나의 매력은 이런 매력이 있다는 게 있을까요, 희원님?
배그 잘합니다.
배그를 잘한다. 어, 아, 뭐 평소에 게임을 좀 좋아하세요?
네.
아, 그래? 아, 배그를 잘한다는 표현이 어느 정도까지 잘하길래 이렇게 배그를 잘한다고?
일 등 몇 번 했어요.
제, 미- 제 매력은 일단 저는 게임을 아예 안 하고요.
네. 네.
반대로 저 컴퓨터 자체를 싫어합니다.
어허!
아예.
컴퓨터 자체를 싫어한다. 네. 혹시 이 중에서 어, 이런 매력은 참 괜찮다라는 그런 멘트가 좀 있었습니까?
배, 배틀그라운드 잘함.
배틀그라운드 잘하는 게 조금은 메리트가 있었던 것 같다라고 해주셨거든요. 왜 평소 게임을 좀 좋아하세요, 수아님?
배틀그라운드만 해요.
근데
아, 말, 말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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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씀.
근데 또 하면 잘해요.
아! 내가 게임을 안 하지만 막상 하면 잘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.
네.
천재적인 재능을 가지고 있다.
네.
그런 말 아닙니까?
맞습니다.
배틀그라운드 해본 적 있습니까?
아, 잘하죠.
무슨 게임인지 알아요?
총 쏘고 수류탄 던지고 근데 또 야구 선수 던지는 거 잘해가지고.
오! 오! 아! 어떻게 던져? 어떻게 던져? 빈 뽑고! 그렇지! 야! 미필인데 이 정도입니다. 군대 갔다 오면 얼마나 더 잘하게 될지 기대가 되는 민주님의 동아대학교 최고의 편지! 그녀의 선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수아님의 선택은요! 고생했어, 고생했어, 고생했어.